대전이야. 대전 여행을 왔고 대전이 대전이야. 레전드. 오오오오오. 오. 아, 여기 나 외고 다닐 때 맨날 지나다니던. 오. 안녕하세요. 이프트 세잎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전 여행을 왔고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시청역 근처라서 제가 대전 외고 다닐 때 대운학원이라는 학원을 다녔었는데 그 학원이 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이쪽에서 먼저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여기는 제가 대전 외고 다닐 때 막 돌아다니던 길거리여가지고 지금 추억이 아주 새록새록 나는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아니, 그리고 우리 엄마가 콩국수를 해줄 때 항상 검은 콩으로 해주거든? 난 그래서 검은 콩을 훨씬 좋아해. 응? 아, 잠깐만. 아, 안 돼. 면 먹어볼게. 음. 아, 김치 맛있다. 원래 콩국수집은 김치까지 맛있어, 합격이야. 잠깐만, 스타트 너무 좋아, 지금. 밀가루에 텁텁한 맛이 없어서 좋다. 메밀면이라서. <clears throat> 아, 국물이 진짜 크리미해. 요 시청 앞에 있는 물순환 테마공원인데 여기가 진짜 대운학원 바로 옆이라서 제가 맨날 대운학원에서 수업 듣고 엄마 아빠랑 밥 먹고 기숙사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산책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추억이 돋는 장소고, 그다음에 여기에는 정부 청사가 있는데 제가 지금 들은 티엠아이는 그 정부 청사가 일, 이, 삼, 사 동 있는데 사 동이 통계청 건물이어가지고 그 통계청 건물은 같은 건물에 비해서 뭐였죠? 단위 면적. 아, 그 통계청이 아니고 특허청인데, 그 특허청은 다른 건물에 비해서 단위 면적당 버틸 수 있는 하중이 두 배 정도 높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종이 더미들이 많이 쌓여가지고. 그런 티엠아이와 함께 지금 여기 공원을 산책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전 한밭수목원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산책하기 너무 좋고 이렇게 꽃도 피어 있고 지금 아주 한적해가지고 전세 낸 것처럼 산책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대전 엑스포 다리입니다. 아니 잠만, 아니 너무 귀엽잖아. 저는 이렇게 꿈돌이와 꿈순이랑 같이 사진도 찍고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꿈돌이 푸딩을 먹으러 왔습니다. 물론 맛은 그냥 푸딩이랑 똑같겠지만 비주얼이 아주 귀엽습니다. 달아 달아. 어디부터 먹을까요? 약간 두개골? 약간 좌뇌 우뇌 중에 귀부터 먹을게요. 맛이 없을 수 없지. 맛있네요. 귀여운 캐릭터로서의 정체성을 점점 잃고 있어. 네, 딱 더운, 제일 더운 시간에 카페 들어가서 좀 모든 게 계획대로 되고 있어. 맛있다.
다다르다라는 되게, 되게 나름 유명한 독립서점에 갔었는데 그 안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지만 서점 분위기도 진짜 좋고 뭔가 책을 편하게 읽을 수 있는 분위기고 그리고 책 curation이 진짜 잘 돼 있고 서가도 이렇게 테마별로 잘 정리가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한 삼, 사십 분 정도 구경을 하다가 나온 것 같고 아무튼 어, 대전 오시는 분들 다다르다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는 성심당 본점에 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대전에 오면 성심당에 가야 되니까.
일단 제가 빵 먹고 나서 후기를 찍었어야 됐는데 못 찍어가지고 그림으로나마 설명을 해보자면 저는 튀김소보로, 애플파이, 보문산 메아리, 포요빵 이렇게 네 개랑 망고롤을 사서 먹었었는데요. 이거는 제가 해지 나눠주려고 통에다가 소분해서 학교에 싸갔던 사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튀김소보로는 딱 정석적인 생각할 수 있는 맛있는 맛이었고, 애플파이는 되게 흔한 빵이라서 이런 빵집 가서 안 먹을 수도 있는데 그냥 평범한 빵 치고 되게 페스츄리도 바삭하고 사과의 단맛도 적절해서 애플파이를 좋아하시면 먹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문산 메아리는 이 결이 살아있으면서도 버터가 너무 느끼하지 않아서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 포요빵이 자색고구마 맛이 나는 쫀득쫀득한 빵인데 이것도 되게 독특하고 맛있어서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망고롤도 정말 가성비도 좋고 크림도 맛있고 망고도 생망고여서 진짜 맛있었고, 이거를 얼려서 먹어도 진짜 진짜 맛있어서 친구들 집에 놀러와서 같이 나눠 먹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성심당 가면 이렇게 다섯 가지 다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대전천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성심당에서 빵까지 사고 지금 여기는 대전천인데요. 대전에 천이 세 개가 있대요. 그래서 대전천이랑 무등천이랑 아, 대, <laughs> 대전천이랑 유등천이랑 갑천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갑천은 대전외고 다니고 이럴 때 가끔 가고 알고 있었는데 대전천은 처음인데 이렇게 생겼고 되게 사람도 없고 엄청 한적해요. 그래서 여기를 건너가지고 저녁을 먹고 대전역으로 갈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개성 이북만두? 이북만두 처음인 것 같은데? 살면서? 아니, 고기만두도 있나? 고기 두 개, 맛, 김치 두 개인가? 아닌가? 아니, 이 안에 든 야채가 뭐지? 맛있는데? 잠깐만. 뭐지? 확실히 먹어. 아니, 레알 맛있다. 레알 맛있다. 아니? 저는 저녁까지 먹고 이제 대전 여행은 여기서 끝내고 서울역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대전 여행은 여기까지.
종착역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좌석 주변과 선반위를 살펴보시고 선반위의 물건을 내리실 때는 안전하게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국철도를 이용해주신 승객님께 감사드립니다. 한국철도는.